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정인국 수학과 닥터 데이비드 정입니다. 어, 지난번에는 제가 동맥혈관에 막힌 모든 현상들을 어, 말씀드렸는데요. 어, 정맥혈도 중요합니다. 어, 동맥혈은 우리가 보면 어, 급물살과 같습니다. 예, 그 압력이 높고 어, 또 혈관은 속이 어, 가늘고 두껍습니다. 그렇게 해서 빠른 속도로 이렇게 움직이고 이렇기 때문에 동맥은 어, 그 부위가 이렇게 어, 참 지나가다가 이렇게 어, 스탑되는 경우가 거의 잘 없어요. 그러나 이 정맥은 느린 물살과도 같습니다. 그래서 압력이 낮기 때문에 이 정맥으로 지나가는 혈관, 어, 혈액은 어, 혈관이 조금 넓고 대신에 어, 벽이 얇습니다. 그래서 어, 그 부위가 어, 잘 이제 어, 정체 현상을 어, 올 수 있다는 것이죠. 그래서 이것이 폐가 어, 동맥은 이제 심장에서 온 밖으로 조직으로 가는 것을 말하고, 정맥은 조직에서 어, 이 심장으로 돌아오는 피를 말합니다. 그런데 어, 머리에 있는 피가 심장으로 내려오는 데는 쉽습니다. 그런데 어, 이 발가락에서부터 피가 이렇게 심장에까지 올라오려면 어, 상당히 힘듭니다. 왜냐하면 그것이 어, 이 중력을 어, 거슬러서 올라가기 때문에 어, 힘들어요. 그래서 하나님이 어, 이 정맥혈이 올라가는 데는 힘들겠구나. 그래서 중간중간에 쉬어가는 장소를 만들었습니다. 그것이 바로 이 정맥 어, 판막입니다. 그래서 어, 우리 누구든지 다 이 정맥이 밑에서 올라올 때 중간에 몇 군데 이렇게 쉬어오는 정맥 판막이 있어요. 그 판막이 어, 거꾸로 피가 밑으로 다시 내려가지 않도록 이렇게 하는 그런 역할을 합니다. 역류를 막는 것이죠. 그런데 이것이 고장이 난 사람이 있습니다. 이것을 정맥류라고 이야기하는데요. 정맥류, 즉 영어로는 varicose vein을 말합니다. 그러면 어, 이런 사람들은 그 얕은 정맥들이 약해져 가지고 뱀 모양으로 구불구불하게 힘줄이, 어, 어, 이 핏줄이 밖으로 이렇게 튀어나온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보통 미국에는요, 어, 해마다 약 삼백만 명 이상이 어, 이런 정맥류로 어, 치료를 받고 있습니다. 즉, 이 어, 정맥류는 어, 피가 정맥에서 피가 고인 상태입니다. 그러니까 어, 혈액순환이 빨리빨리 이렇게 잘 되질 못하고 어, 피가 이렇게 웨이스트가 많이 되죠. 그래서 어, 이 피가 이제, 어, 발에서 이렇게 올라오는데, 에, 중력을 거슬러 이렇게 올리려 그러니까 이 상당히 힘이 드는 겁니다. 그래서, 어, 이 판막이 제대로 잡아주지 않으면, 어, 피가 위로 올라갔던 피가 도로 또 내려갑니다. 이렇게 해서, 어, 올라갔다 내려갔다 이렇게 해서 아주 비효율적으로, 어, 순환이 되는 것이죠. 그래서, 어, 정맥혈 그 자체 혈압만을 가지고는 이 중력을 거슬러서 올라갈 수가, 어, 역부족입니다. 그래서, 어, 이것을 쉽게 올리게 하는 방법이, 아, 바로 운동입니다. 우리가 걸을 때 근육을, 어, 씁니다. 근육을 쓰면 근육이, 어, 이렇게, 어, 혈관을 펌핑을 하게 됩니다. 그렇게 해서, 어, 그렇게 하다 보면 근육 수축할 때마다 피가 다시 위로 또 올라가고, 올라갔던 피는 그 판막에 막혀서 내려가지 않고 이렇게 해야지 건강하게, 어, 정맥혈이, 어, 신장까지 쉽게 올라가는 것이죠. 이렇게, 어, 쉬어가는 것이 바로 정맥 판막인데, 이 판막이, 어, 이제 너무 느슨해져 가지고 피가 밑으로 새는 거, 어, 또 역류가 일어나는 것이 바로 정맥류가 되겠습니다. 이 정맥 판막이 고장이 난 경우가 주로 이제 나이 든 사람에게 많습니다. 그런데, 어, 피가 역류하는 것을 예방해 줘야 되는데 이것이 잘 안 된 것이죠. 특히 이제 오래 서 있으면 이런 사람들은, 어, 다리가 이렇게 붓게 됩니다. 어, 누가 많을까요? 주로 여자들이 많습니다. 어, 여자들이 남자들보다 훨씬 많고 또 노인층의 것이 많습니다. 어, 여자들은 이 임산, 어, 임신하고 관계가 있습니다. 그래서 임산부들은 임신 때에, 어, 이 혈액순환이 좋지 않아 가지고 막혀서, 어, 또 이렇게 임신 호르몬들이, 어, 이 혈관을 약하게 루즈하게 만듭니다. 그렇게 해서, 어, 이 출산 후에 또 이것이, 어, 정맥류가 잘 생기고요. 또 여자들은 폐경기 이후에도 또 이렇게, 어, 정맥류가 잘 생깁니다. 어, 여기는, 어, 상당히 그 유전성도 많이 있습니다. 어, 또, 어, 특별히 비만이 있는 사람들이 이런 정맥류가 많이 생깁니다. 그래서 어쨌든 운동을 많이 하고, 어, 그렇게 해야지 정맥도 건강하게 됩니다. 그래서 증세는, 어, 이 뱀 모양으로 이, 어, 정맥혈이 이렇게 두드러지게 튀어나온 것을 말합니다. 어, 이것이 이제, 어, 오래 있으면 통증을 느끼게 되고, 어, 다리나 이 팔이 붓게 됩니다. 또 이렇게 해서 오는 상태로 되면 결국 피부가 자꾸 이렇게 딱딱해집니다. 피부가 경직이 생기고, 또 그 부위에 어, 신진대사가 잘 되지 않아서 습진이 잘 생기고요. 예, necrosis가 생깁니다. 괴사가 생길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어, 이것을 진단하려면 우리가 사실 보통 어, 의료 전문의 아니라도 어, 보통 볼 수가 있습니다. 이 뱀같이 꾸불꾸불하게 혈관이 튀어나온 사람들 보면 정맥류를 의심하면 거의 틀림없습니다. 그러나 이 자가진단도 물론 어, 할 수 있지만은 이것이 다 안다고 해서 이것이 다가 아닙니다. 왜냐하면 어, 이 정맥류 중에는 또 그보다 더 심각한 deep vein 어, thrombosis라는 그것이 연결되어 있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겉으로 나타나는 그것만 다 하면 어, 괜찮은데, 이 만약에 어, 심층 어, 혈, 정맥도 만약에 문제가 있으면 어, 이것이 어, 심각하게 예, 합병증을 일으키기 때문에 어, 일단은 초음파 검사를 해가지고 어, 이런 심층 어, 정맥이 문제가 없는지 그런 것을 잘 조사를 해봐야 됩니다. 그래서 이런 정맥류는 아는 병이라고 어, 가볍게 생각하지 마시고 일단 전문의사를 찾아서 일단은 이런 초음파 검사를 해보는 것이 좋습니다. 그리고 어, 이것을 어, 심층 어, 정맥 혈전증이 있는지 어, 조사를 잘 해봐야 됩니다. 그래서 치료를 하는 것은 대개 이제 우리가 압박붕대, 압박 어, 스타킹을 많이 쓰는데요. 어, 그래서 일시적인 효과가 있을 수 있고, 다리를 이제 쉴 때 다리를 올려, 높이 올리시면 일시적으로 좀 도움이 됩니다. 근데 운동은 어, 이미 정맥혈이, 어, 정맥류가 생겼을 때는 운동이 별 도움이 안 됩니다. 예방에는 도움이 되지만 일단 생겼을 때는 어, 치료에는 별 도움이 되지 않습니다. 결국은 이것을 수술로 제거하는 방법이 있고요. 아, 아니면 sclerotherapy라 그래서 그 부위에 아예 고장난 판막을 그 부위를 폐쇄해 가지고 막아버리는 치료가 있습니다. 그렇게 해서 어, 폐쇄하든지 아니면 레이저 테라피로 이렇게 치료할 수가 있는데, 어, 그렇게 되면 어, 다른 부위로 또 이 정맥혈이 어, 이 돌아가는 혈관이 다시 생깁니다. 그런데 이제 진짜 심각한 것은 어, 심층 어, 정맥혈에서 이 thromboembolism이 생긴 것입니다. 그것은 혈전증인데요. 어, 혈전이라는 것이 뭐냐 하면 보통 이 피는 혈관 밖으로 나올 때, 그러니까 출혈을 했을 때 밖에서 엉깁니다. 어, 코피가 났을 때 나중에 덩어리지죠. 이것이 어, 혈전인데, 이것이 어, 밖에 나왔을 때 혈전이 되는 것은 정상이지만은 이것이 혈관 안에서 어, 혈전이 돼서 어, 응혈이 생기면 상당히 문제가 많습니다. 이것이 심장에 가서 막히면 어, 이 심장마비가 되고요. 뇌에 가서 막히면 뇌경색이 생깁니다. 중풍이 생기는 것이죠.
더구나 폐에 이것이 막히면 이것이 아, 갑자기 호흡 곤란으로 사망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pulmonary embolism, 어, 폐동, 폐동맥 혈, 어, 혈전증, 이것이 상당히 심각한 그런 문제이기 때문에 어, 그것이 바로 이 deep vein 어, thrombosis하고 관계됩니다. 그 심층 어, 정맥 혈전증, 이것이 어, 바로 이 어, pulmonary embolism과 상당히 연관이 많기 때문에 어, 이것을 우리가 중요하게 생각하고 치료를 해야 됩니다. 주로 이제 이것이 어, 다리에 있는 정맥에서 혈전이 생기는데 그것이 어, 덩어리가 떨어져 나와서 올라가다가 결국은 심장을 통과해서 이것이 어, 폐에 가서, 폐동맥에 가서 이것이 폐를 막게 됩니다. 폐동맥이 막히면 그때 가서는 이제 어, 생명이 위태로운 것이죠. 어, 상당히 호흡 곤란이 오고 통증이 옵니다. 어, 그래서 어, 호흡 곤란이 오고 갑자기 이제 사망하는 수가 있는데, 미국인들은 거의 어, 어른들이 천 명 중에 한 명이 이런 deep vein thrombosis가 있습니다. 그 천 명 중에 한 명이면 영 점 일 퍼센트죠. 어, 소아들은 약 십만 명 중에 어, 한 명이 생깁니다. 어른들보다는 어, 백 배 낫죠. 근데 어, 소아들도 가끔 있을 수 있다는 것이죠. 특히 노인들이나 임산부들, 또 산후에 이런 것이 많이 생깁니다. 물론 유전과도 상당히 어, 상관이 있고요. 어, 비만하고도 상관이 있습니다. 그 비만인 여기저기 다 안 좋은 겁니다. 이렇게 해서 당뇨병도 많이 생기지만 심장병, 뇌경색 또는 이런 어, deep vein thrombosis 이런 것이 다 이 비만하고 상관이 있어요. 그 장기간 부동 자세로 있는 경우가 또 위험합니다. 가령 다리가 골절이 돼서 어, 두 달 동안 어, 안정을 취했다. 그럴 경우에는 이 혈관이 어, 이런 deep vein thrombosis가 잘 생깁니다. 또 무릎 수술 후에 특별히 이런 것이 잘 생깁니다. 특히 이제 골절이나 암 치료 중에 이런 것이 생길 수 있기 때문에 어, 그런 사람들은 반드시 어, 이 항응고제를 미리 쓰는 것이 좋아요. 어, 물론 통증이 이제 생기고 붓고 어, 국소에 미열이 생길 수 있는 그런 증세가 있습니다. 그리고 어, 그 부위가 빨갛게 이렇게 홍반이 생길 수가 있고 또 증세가 없는 경우가 많아요. 그래서 어, 이런 것을 의심이 될 때는 이 피검사를 합니다. D-dimer test라는 검사를 하거나 아니면 초음파 검사로 일단은 어, 하고, 정밀 검사를 할 때는 이제 씨티 촬영이나 그, 어, 엠알아이, 어, venography, 이 혈, 정맥혈만 촬영하는 것이 있습니다. 그리고 제일 중요한 것은 수술할 때 필요한 것이 바로 이 contrast venography를 해서 엑스레이를 찍어서 어, 이것을 어, 치료하는 것이 좋습니다. 그럼 뭐 일단 생겼을 경우에 어떻게 치료하느냐? 이 패혈증을 어, 예방해야 되기 때문에 어, 일단 아스피린이나 어, 와파린이라든지 헤파린 같은 이런 항응고제를 쓰게 됩니다. 와파린은 바로 이 쥐약과 같은 성분인데요. 어, 이것이 사람 생명을 살리는데 또 쓰입니다. 어, 또 걷기 운동이 중요합니다. 어, 그리고 이것은 이제, 어, 스타킹 같은 것도 이렇게 계속 눌러 있으면 좋지 않고 intermittent pneumatic compression이라는 것이 있습니다. 그래서, 어, 간헐적으로 주기적으로 이렇게 혈관을 눌러주는, 어, 그런 역할을 하는 그런 기계가 있습니다. 그런 것이 도움이 될 수가 있고, 그 다음에, 어, 이 혈전, 혈전 덩어리 응혈을, 어, 녹게 하는 용해제를, 어, 주입을 하기도 하고요. 또, 어, 혈전을 제거하는 그런 수술을, 어, 해야 되는 경우도 있습니다. 우리가, 어, 정맥혈이 이렇게 막히면 생명의, 어, 위기가 옵니다. 우리 영적인 순환계가 있는데요. 이 동맥은 이 창조주 하나님으로부터 우리한테로 옵니다. 그래서 우리의 건강을 하나님이 관리를 해주세요. 보호를 해주시는데, 어, 우리에게 주시는 것이, 어, 말씀이고 복입니다. 그리고 은혜를 우리에게 주십니다. 이것이 동맥혈과 같습니다. 또 정맥혈과 같은 것이 우리가 하나님께 드리는 것인데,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것, 우리가 감사하는 것, 찬양하고 기도하는 것, 또 헌금하는 것, 또 봉사하는 것, 이런 것이 다, 어, 이 정맥혈에 해당됩니다. 그러니까 동맥과 정맥이 다 순환이 잘 돼야 이것이 우리에게 복이 됩니다. 어, 그 중에 복, 받기만 받고, 하나님께 받기만 받고 우리가 하나님께 드리는 것이, 어, 모자라면 바로 이 deep vein thrombosis 같이 우리 영적인, 어, 위기가 옵니다. 어, 동맥혈과 정맥혈이 하나님과 잘 연결되어 있는지 점검해 보시기 바랍니다. 안녕히 계십시오.
사랑과 정성으로 진료하는 정인국 소아과는 삼십칠 이십팔 팔슨스 블레바드에 있습니다. 문의 전화는 칠일팔 구육일 이육공공입니다.